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공유해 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삼성전자 반도체 이쪽 상반기 성과급 이야기가 정말 뜨겁네요. 네, 내부 공지랑 여러 분석 자료들 저희가 쭉 훑어봤는데 이번 성과급, 특히 TAI 지급률 변화가 왜 이렇게 됐는지 또 이게 뭘 의미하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 그러니까 DS 부문이죠. 여기 상반기 TAI 지급률 나왔는데 어휴, 사업부별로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편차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났죠.
구체적으로 숫자를 좀 보면요. 메모리 사업부는 월 기본급의 25%를 받게 됐다고 하고요.
네, 25%.
그런데 다른 쪽은 와, 이게 좀 충격적이에요. 파운드리 사업부 있잖아요. 위탁 생산하는 곳.
네네.
거기는 지급률이 0%입니다. 0%. 그리고 시스템 SLI랑 반도체 연구소는 각각 12.5%고요.
네, 12.5%.
이게 작년 상반기만 해도 DS 전체가 뭐 37.5%에서 많게는 75%까지 받았었고
그렇죠. 훨씬 높았죠.
특히 작년 하반기 메모리는 역대 최고라고 200%까지 받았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이번 25%는 정말 네.
네, 정말 극적인 변화죠. 이 숫자 자체도 놀라운데, 그 배경을 좀 들여다보면 현재 반도체 시장 상황하고 삼성 내부의 어떤 과제 같은 것들이 그대로 보입니다. 자료들 종합해보면요. 역시 2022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그 시장 침체, 업황 둔화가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히고 있어요.
아, 역시 시장 상황이군요.
네, 특히 낸드 플래시 실적이 좀 안 좋았고 파운드리하고 시스템 LSI 사업부는 뭐 계속 조단위 적자를 보고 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0%는 단순히 실적이 안 좋다 이걸 넘어서요. 이 사업부가 처한 어려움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좀 상징적인 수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반도체 쪽 분위기는 이런데 또 재미있는 게 스마트폰이나 TV 쪽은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차이가 확연하죠.
자료 보니까 DX 부문, 여기는 이제 가전이랑 모바일인데 스마트폰 담당하는 MX 사업부가 75%,
네, 75%꽤 높죠.
그리고 TV 담당하는 VD 사업부는 37.5%를 받는다고 하니까 와, 진짜 같은 회사 안에서도 온도 차이가 이렇게 크네요.
네, 아무래도 갤럭시 시리즈가 잘 팔린 게 확실히 큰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엔 단순히 뭐 직원들 보너스가 줄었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요. 경영진의 위기의식 같은 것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에요. 자료에서도 언급됐지만 DS 부문 임원들이 이번 상반기 TAI를 자진 반납하기로 했다는 거.
아, 임원들이요?
네, 이건 상당히 상징적인 조치죠. 동시에 또 어려운 상황에서도 직원들 사기를 생각해서 전 직원에게 200만 원 격려금을 주기로 한 것도 좀 주목할 만하고요.
네, 그런 결정도 있었군요.
그래서 이제 곧 발표될 2분기 실적이나 하반기 전망이 더 중요해진 겁니다.
AI 반도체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긴 한데 여전히 자료에서 지적하듯이 그 TSMC와의 격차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파운드리 사업의 구조적인 어려움은 아직 큰 숙제로 남아있는 거죠.
그렇군요. 듣고 보니 단순히 보너스가 줄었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이 숫자들, 이 차이가 뭘 가리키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 보이네요. 자료들을 쭉 종합해보면 결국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이 이제 메모리 의존도를 좀 줄이고 시스템 반도체나 파운드리, 여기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정말 시급하다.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걸 이 성과급 차이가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번 성과급 이슈는 단순히 삼성 내부 문제라기보다는 글로벌 반도체 산업 전체의 어떤 지형 변화와도 맞물려 돌아가는 거죠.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이건 뭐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자료에서도 지적된 것처럼 TSMC와의 기술 격차 같은 구조적인 어려움은 사실 단기간에 해결되긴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문제죠.
이런 상황에서 삼성이 단순히 격차 줄여야 한다 이 인식 수준을 넘어서 실제로 이 구조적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좀 파격적이고 대담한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선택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가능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